<laughs> 네, 등 대고 누우시고 우선 양손을 활짝 펼치셔서 얼굴 옆에 대볼까요? 네, 대시고 shoulder rest와 얼굴 사이의 간격을 체크해 보세요. 이렇게 볼에 손 대고, 네, 이렇게. 그 다음 그 손을 이제 골반 옆으로 가져가셔서 새끼손가락과 carriage 끝에 손을 대시고 양쪽 골반의 너비가 균등하게 유지되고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세요. 네, 좋습니다. 두 발은 뒤꿈치가 풋바에 닿도록 골반 너비로 벌리세요. 골반 너비. 그리고 무릎 그 세 번째 발가락과 같은 선상이 되게 조금 더 옆으로 벌려보세요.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자, 골반 앞쪽, 네, 골반 앞쪽을 허벅지 쪽을 향해 앞으로 굴려보세요. 그럼 약간 오리 엉덩이가 되는 느낌. 네. 내쉴 때는 반대로 굴려보세요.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꼬리뼈가 바닥 쪽, 기구 쪽을 향하도록 오리 엉덩이의 느낌 만들어 보시고, 내쉴 때는 반대로 꼬리뼈 천장을 향해 뒤로 굴려보세요. 네, 그 사이 정 가운데를 찾아보세요. 그래서 골반의 뒤쪽, 양쪽이 고르게 기구 위에 대어져 있도록 느껴봅니다. 네, 좋아요. 양손은 갈비뼈 아래쪽을 잡아보세요. 감싸듯이 아래쪽 갈비뼈를 양손으로 감싸주시고 이때 어깨는 긴장 푸시고, 네. 거기서 코로 숨 마셔보세요. 그리고 입으로 길게 내쉬어보세요. 자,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네, 좋습니다. 이제 숨을 마실 때 손과 손 사이가 벌어지는 걸 느껴보세요. 서로 멀어지는 느낌. 이제 내쉴 때는 좀 더 가까워지는 느낌을 경험해 보시고, 네, 두 번 더 이어갑니다. 마시고 내쉬고. 그렇죠. 그래서 갈비뼈가 내려가지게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갈비뼈가 골반 쪽으로 낮춰지는 것도 느껴보세요. 네, 그것을 유지하시고 양손을 골반 옆으로 다시 내려줍니다. 이 호흡을 가지고 동작을 해볼게요. 숨 마시고 내쉴 때 갈비뼈 살짝 낮추면서 골반 위로 들어 올려보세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다시 내려보세요.
자, 내쉬는 숨에 골반을 들어 올려서 이 바지 주름이 펴지게 엉덩이의 힘을 더 느껴보세요. 네. 다시 내려주고, 자, 한 번 더 갑니다. 내쉬며 올려보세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엉덩뼈가 무릎 쪽으로 길어지기. 그리고 발목은 더 당겨온다고 생각하시고 갈비뼈는 등 쪽으로 낮춰보세요. 네, 천천히 골반 제자리. 자, 한 번 더 숨을 내뱉을 때 골반 들고 몸통을 들어 올려보세요. 이때 발목을 더 굽힌다라는 느낌을 가져가시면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나요? 네, 그 힘을 유지하고 무릎을 펴보세요. 그렇죠. 다시 무릎 접어 오시고 골반 내려보세요. 자, 이 움직임을 세 번 더 이어가겠습니다. 내쉬는 숨에 골반 들어 올리고 이때 무릎은 더 멀리 밀어내 보세요. 그 상태로 무릎 펴기. 그렇죠. 밀 수 있는 만큼 풋바 밀고 돌아오실 때 고관절 주름 펴서 돌아오세요. 골반 내려주고 우리 두 번 더 이어가겠습니다. 자, 내쉬며 골반 들고 이때 엉덩이 힘을 느껴보세요. 그렇죠? 그 힘을 가지고 무릎 펴니다. 여전히 엉덩이 힘이 느껴지고 무릎 접고 제자리 돌아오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숨을 내쉴 때 엉덩이 힘으로 골반 들고 손을 지그시 더 눌러보세요. 몸 뒤쪽에 힘이 느껴지게. 그리고 무릎을 펴니다. 네, 무릎 접어오시고, 자, 무릎 펴기 두 번 더 무릎 펴보세요. 내쉴 때, 네, 돌아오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돌아오시고 조금 더 후방 경사. 네, 천천히 골반 제자리. 엉덩이 힘 충분히 느껴지나요? 네, <laughs> 잘하셨어요? 네, 잘하시니까 한 다리로 <laughs> 가겠습니다. 네, 혹시 스프링 강도는 괜찮으세요? 아, 네, 좋아요. 자, 두 발의 간격을 조금 더 좁혀보시고, 자, 동일하게 엉덩이 힘으로 골반을 들고 몸통 들어 올려보세요. 네, 무릎은 더 몸과 멀어지게 두 손 꽉 누르시고 오른 다리를 들어 올려 무릎 90도. 네, 오른발 내려놓고, 자, 왼발 들어 올려 무릎 90도.
왼발 내리고 골반 제자리 내려줍니다. <laughs> 네, 잘하셨고. <laughs> 네. 다시 한번 골반을 들어 올려보세요. 들어 올리고 이제 엉덩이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다리 들어보세요. 들고 이제 왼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을 대어줍니다. 왼손 오른 무릎 안쪽. 네, 서로 가까워지고 서로 미세요. 오른 무릎 더 당겨오셔도 되니까 손과 무릎 서로 밀고 그 상태에서 골반 내리세요. 아래로. 네. 이제 왼손으로 오른 무릎 안쪽 밀어주고 무릎은 오른손을 향해 밀어주고 서로 저항하는 거. 그 힘을 가지고 골반 들어 올리세요. 네, 이때 오른팔 더 누르세요. 바닥 쪽으로. 단단히 눌러보시고, 네, 골반 내리고. 다시 올려보세요. 네. 안쪽 누르고 골반 올리고. 그렇지. 내려주고. 한 번 더. 네, 올려보세요. 이때 오른팔을 단단히 눌러서 이제 왼쪽 엉덩이 느낌 오나요? 네네. 그대로 유지하고 왼손 바닥 짚고 오른발 제자리, 골반 제자리 내려줍니다. 네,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엉덩이 많이 느껴지죠? 네, 반대쪽 갑니다. 손을 많이 단단하게 눌러보세요. 그리고 갈비뼈 내리는 것도 기억을 하시고, 숨을 내뱉을 때 엉덩이 힘으로 골반 들고 몸통 들고 이제 내 몸이 길어진다라는 느낌을 찾아보세요. 네. 여기서 반대다리 들어 올리시고 좋습니다. 다시 왼발 내리고 골반 내려보세요. 잠깐 웜업을 해볼게요. 조금 더 후방 경사를 만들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골반을 드시고 엉덩이 힘 느껴보세요. 네, 두 팔 꽉 누르고 이제 그 상태에서 한 다리 들고, 네, 오른손으로 왼무릎 안쪽, 허벅지 안쪽을 서로 미세요. 단단하게. 그리고 골반 내립니다. 마시는 숨. 네, 내쉬는 숨에 손 밀어내고 오른발 누르고 골반 드세요. 이때 왼팔도 꽉 눌러줍니다. 네, 돌아오시고 <laughs> 한 번 더 올려보세요. <laughs> 네, 오른 엉덩이 힘 들어오세요. 네, 좋습니다. 유지하고 오른손 내려놓고, 네, 꽉 누르고 왼발 풋바 위에 골반 제자리, 몸통 제자리 돌아옵니다. 느낌 잘 오죠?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양 머리 옆에, 얼굴 옆에 스트랩을 빼보세요. 빼셔서 두 발로 풋발을 밀어 무릎 펴주시고 한 발 한 발 긴 스트랩을 걸어줍니다.
네, 한 45도 정도의 높이로 다리를 뻗어보시고 발목 펴보세요. 발목 펴고 두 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그렇죠? 이제 여전히 골반 뒤쪽 고르게 기구 위에 놓여 있고 양쪽 등, 척추를 중심으로 그 부분도 동일하게 눌러지게. 이제 의식하신 상태에서 두 손은 골반 옆 기구를 지그시 눌러보세요. 그렇죠? 이제 숨을 내보낼 때 그 다리를 천장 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몸통과 다리가 90도가 될 수 있게. 다시 시작 자세로 돌아와 보세요. 그렇죠. 내릴 수 있다면 더 내리셔도 좋습니다. 다시 올려보시고, 네, 올렸을 때 허벅지 앞쪽이 골반 쪽으로 더 당겨지는 느낌. 다시 내려보세요. 내리실 때는 엉덩이 힘으로 내려줍니다. 그렇죠. 자, 마시며 올리고 내쉬며 내리고. 스프링 괜찮아요? 마시며 올리고. 강한 것 같은데? 이제 내쉬며 내려보세요. 그렇죠. 이제 골반을 고정시킬 수 있다면 1cm 더 내려보세요. 네, 길어지게. 다시 올라오고 한 번 더 아래로 내려봅니다. 이때 엉덩이 힘과 몸통의 힘을 느껴보세요. 네, 좋아요. 다시 돌아오고, 자, 돌아온 상태에서 양다리를 옆으로 벌려보세요. 서로 부딪히지 않게. 네. 그렇죠. 돌아오시고 <laughs> 서로의 배려. 자, 다시 벌려보세요. 이때 엉덩이 힘을 쓰셔서 기구가 움직이지 않도록 다시 모아주시고, 그렇죠. 자, 한 번 더 벌려보세요. 이때 엉덩이 힘을 쓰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돌아오시고, 네, 이제 골반을 고정시킨 상태로 오른다리만 옆으로 벌려보세요. 오른다리. 이때 왼쪽 골반 뒤쪽이 고정될 수 있게 제자리 돌아오고, 왼다리 벌려보세요. 이때 오른 골반 뒤쪽 꽉 눌러주기. 제자리. 두 번 더 오른다리 옆으로 여기 눌러주고 돌아오기. 반대다리 옆으로 벌려보세요.
그렇죠. 골반 그대로 몸통 고정. 네, 좋습니다. 돌아오시고 이제는 두 다리 동시에 다시 열어보세요. 열고 그 발을 풋바 쪽으로 얼굴과 멀어지게 뒤로 밀고 가운데에서 모아오세요. 그리고 다시 천장을 향해 올려줍니다. 두 다리 벌리고 뒤로 밀고 크게 원을 그리며 돌아오세요. 그렇죠. 제자리 한 번 더. 네. 이때 골반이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여 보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반대로 원을 그려볼게요. 아래로 먼저 내리시고 옆으로 벌리고 제자리 돌아오고. 자, 두 번 더. 내쉬는 숨 내내 움직여 보세요. 네, 이제 호흡이 허락을 하면 내쉬는 숨 내내 움직여 보세요. 한 번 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돌아오시면 그 상태에서 사선으로 다시 다리를 살짝 내려주시고 두 다리 붙여보세요. 자, 붙인 상태. 네. 자, 그 다리를 얼굴 쪽으로 움직이면서 골반 들고 허리 들고 등을 들어 두 발을 천장 쪽으로 밀어 올려보세요. 네, 두 손 바닥 꾹 눌러주고 유지. 자, 거기서 기구가 고정된 상태로 무릎만 90도로 구부려 보세요. 캐리지는 고정. 이제 윗등 내리고 중간등 내리고 골반 내리고 다리 시작 자세로 뻗어줍니다. 네, 그렇죠. 자, 배임을 의식해서 다시 한번 두 다리 얼굴 쪽으로 움직여주고 골반 들고 허리 들고 등 들고 더 머리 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그렇지. 어깨에 무게중심이 실려 있는 상태에서 무릎 90도로 구부려 보세요. 유지. 자, 배임을 주시고 윗등 내리고 중간등 내리고 허리 내리고 자, 골반 내리면서 기구 움직여 다리 사선으로 다시 뻗어줍니다. 그렇죠. 마지막 한 번 더 두 다리 얼굴 쪽으로 올려서 무게중심이 어깨에 실리면 그때 몸을 더 들어 올리시면 돼요. 더 얼굴 쪽으로 더 가야 돼요. 그렇죠. 자, 발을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내시고 네, 지금 너무 좋으세요? 이제는 무릎 편 상태로 내려와 보세요. 도전. 그렇죠. 천천히. 힘들면 무릎 굽히셔도 괜찮아요. <laughs> 네. 사서 마지막 한 번 더. 다리 얼굴 쪽으로 배 힘으로 골반 들고 허리 등을 들고 무게중심은 어깨 부분에 있을 수 있도록 하시면 자세 만들기 수월합니다. 유지하고 네, 괜찮으시면 다리 핀 상태에서 등 내리고 네, 복부 힘으로 허리 골반 순으로 내려와 두 다리 직각으로 구부리세요. 무릎 90도로. 네, 그리고 무릎이 겨드랑이 쪽으로 당겨와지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무릎 위에 발목이 올 수 있도록 발바닥 천장을 향해 움직여 보세요. 그럼 정강이가 자신의 얼굴을 보게 되고 다리 너비는 몸통 너비만큼 넓게. 네, 그리고 양손으로 스트랩 줄을, 발 가까이 있는 스트랩 줄을 잡아보세요. 네, 그리고 몸통 쪽으로 잡아 당겨 보세요. 다리 사이는 몸통 너비로도 벌려주고, 네, 발바닥은 무릎 위에. 네, 이렇게 더 스트랩 당겨서 두 다리 사이 더 벌려보세요. 네, 옆으로 넓게. Happy baby. <laughs> Happy baby. 네, 그래서 무릎 위에 발목 올 수 있게 무릎 덮여주고. 네, 그렇죠. 그 상태로 더 끌어당겨서 엉덩이 스트레칭 좀 해주시고. 네, 그렇죠. 더 짧게 잡아도 돼요. 그러면 후면부 쪽으로 좀 늘어난 느낌이 나죠. 네, 그리고 좌우로 가볍게 살랑살랑 흔들어 보세요. 네, 살랑살랑 긴장 풀어지게. 네, 네, 제자리 돌아오시고, 그 다음 두 발바닥 서로 붙인 상태에서 무릎은 바깥쪽으로 벌어지게. 그럼 스트랩이 다리 사이로 쏙 들어가죠. 손은 골반 옆에 내려주시고, 발이 내 골반 뒤쪽, 풋발 쪽을 향해 더 내려지게 만들어 보세요. 발날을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골반 뒤쪽 양반다리 하는 느낌처럼. 네. 무릎 더 내려주시고 고관절 펴서. 네. 무릎은 굽히고 사타구니만 이렇게 옆으로 벌려볼까요? 네, 이런 느낌이 돼요. 시원하죠? 아닌가요? <laughs> 네, 좀 안쪽도 긴장 풀려지게. 네, 돌아오셔서 다시 무릎 90도 구부리고 두 발 사이 골반 너비. 스트랩을 하나하나 빼줍니다. 그리고 네, 돌아오시고 옆으로 몸을 돌려 일어나세요.